다섯 살 때부터 늘 방학 되면 혼자 밥을 먹는 우리 딸 벌써 열세 살이 됐네요 하셨는데 어, 반찬 튜브팸에서 생고기로 만든 햄 선물 세트 좋겠죠? 김미영님, 다 큰 딸이 취업도 못하고 집에만 있으니 어머니께서 걱정이 많으신데 올해는 꼭 좋은 소식 있길 바래요. 한국 마츠다니에서 구워먹는 떡말이와 꿀호떡 보냅니다.
야, 야! 아직도 인터넷 쇼핑몰에서 항공 호텔 예약해? 그럼? 최저가 보상제 항공 호텔 영화 예매보다 간단한 초광속 예약 온라인 투어가 있잖아.
어머, 전 세계 호텔이 만 원대부터.
우와! 대한항공 아시아나 요금이 미주, 유럽, 아시아 가는 곳은 달라도
항공 호텔 여행은 무조건 온라인 투어 점 씨오 점 케이알.
세상 일은 몰라 블랙박스 봐라. 본다 본다 다 본다 블랙박스 다 본다.
야, 우리 말도 안 통해, 우기기도 안 통해.
본다 본다 다 본다 블랙박스 다 본다. 내 차 안에 변호사 블랙박스 다 본다.
사랑한다면 다 본다를.